안녕하세요. 문근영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진짜 문제인 것 같은데 목소리.
바쁜 와중에도 쇼 광고 많이 보고 있습니다. 쇼 너무 멋있고요. WCDMA 1등을 응원합니다. 어때요? 놀라셨나요? 진짜 이런 문근영 씨 얼굴로 영상 전화를 받는다면 얼마나 재밌을까를 생각해 보시면서 본 시연을 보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응용서비스팀 박혜린입니다. 일단 테스트 베드에서 전용선과 중계기를 통해 구축한 시험망 상황임을 이해해 주시고, 또한 빔으로 영상을 쏘아야 하기 때문에 저의 통화 소리가 들리지 않아 진짜 통화하는 것보다 좀 부자연스럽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 모습을 다시 문근영 아바타로 바꿔봤습니다. 대체 영상 서비스는 재미있게 영상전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로 이런 문근영 씨 같은 아바타나 개그맨 노홍철 씨 같은 아바타로 변경 가능하며 같은 스타의 팬클럽끼리 통화할 때 더욱 좋아할 것 같습니다. 연예인, 유명인뿐만 아니라 만화 주인공, 캐리커처 등의 카테고리도 있어서 이런 슈렉과 같이 통화하는 게 자연스러운 시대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달에 슈렉 3가 개봉한다고 한다면 영화사에서 광고용으로 컨텐츠를 제공하는 기업형 서비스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세계 최초의 차별화 기술인 실시간 립싱크 기술뿐만 아니라 기본 정지 화면이나 보통 동영상, 뮤직비디오도 본 플랫폼을 통해 제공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정지 사진을 자기 마음대로 대체 영상으로 쓸 수 있으며 단순한 정지 화면을 넘어서 뒤 배경화면으로 본 컨텐츠를 구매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면 사무실 배경화면 100원에 개인 사진으로 아바타를 만들어 이용한다면 항상 사무실에서 야근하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겠죠? 거짓말용이 아닌 재미 위주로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사업을 추진하시는 저희 T사업본부 이경수 전무님이시고요. 이렇게 자기 사진 한 장이면 언제라도 나만의 아바타를 만들어서 화장을 안 했거나 자다 일어난 상황 속에서도 영상통화를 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부문 멋쟁이 김기철 부사장님 아바타입니다. 부사장님 마음에 드실지 잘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여러 가지 아바타를 이용하여 제 모습 대신한 대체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실제 빔이 아닌 작은 휴대폰으로 통화하면 또 느낌이 다르거든요. 시연이 끝나고 휴대폰으로 직접 통화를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 고객들도 이렇게 자기 휴대폰의 번호를 누름으로 해서 여러 대체 영상으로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서비스로 상용화할 예정입니다. 근본적이고 경쟁력 있는 서비스로 경쟁사가 따라올 수 없도록 하게 하여 확실한 WCDMA 1등에 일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